기아 자동차의 EV6 롱레인지 에어 모델입니다. 2022년 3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신차가 5,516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76,000km 주행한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실주행거리 100% 보증해드리는 차량입니다. 동력 장치와 배터리 관련 부품을 10년에 16만 킬로까지 보증해주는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무엇보다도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넉넉한 보증기간과 경제적인 유지비가 장점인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모두가 선호해 주시는 외관 화이트 펄 바디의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실내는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어두운 검정색 내장재로 관리하시기 편안한 특징이 있습니다. 신차 보증이 2032년 3월까지 약 9만 킬로 가까이 보증이 남은 만큼 무엇보다도 안심 구매 가능한 차량, 경차보다 유지비가 저렴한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 가격이 5,500만원 가까이 하는 고가의 차량인데 정말 저렴한 가격, 여기저기 비교해 보셔도 저렴한 가격, 오늘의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2,590만원입니다. 2,590만원에 정말 저렴한 가격, 여기 저기 비교해 보셔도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렸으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